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어떠한 바람입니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달아달아 밝은 달아 소원을 빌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간절한 바람은 예수 닮기 원해. 이 바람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동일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바람 있어야 합니다. 그 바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닮길 원한다면 두 가지를 지난주에 강조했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분 절대 닮을 수 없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는 결코 닮, 닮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예수 닮기 원의 두 가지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야기했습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닮고 싶은 또 기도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한 사진 안에 담기는 본문이죠. 땀이 핏방울이 되어 땅에 떨어지는 것처럼 간절히 기도하셨던 기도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 이 자리에 있고, 조금 떨어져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보입니다. 누군가가 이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오늘날로 말하면 인터넷에 딱 올린 거예요. 이 사진을 예수님은 <laughs> 기도하시고 또 세 명의 제자들의 모습을 이 한, 한 사진에 담겨있는 이 사진을 딱 올리면 아마 게시판이 난리 날 것입니다. 얘네들 뭐하냐? <laughs> 막 이렇게 난리 날 거예요. 왜 그렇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내 마음이 괴로우니 너무 죽게 되었다. 괴로우니 죽게 되었으니 너희도 좀 깨어 있으라, 이렇게 부탁하시고 조금 떨어져서 아마 그 간절한 예수님의 통곡과 같은 기도의 소리가 제자들의 귀에도 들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의 생명을 걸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자는 모습이 사진에 담아서 인터넷 딱 올라온다. 그러면 아주 댓글에 니들 뭐 하는 것이요? 하면서 악플로 가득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뭐 그냥 평상시에 우리 같이 기도하러 가자, 그냥 이렇게 산기도 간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앞둔 그 사건 앞에서 정말 생명 걸고 기도하고 계시는데 또 그냥 기도하신 것도 아니고 부탁하셨잖아요. 예수님 심정을 알려주셨어요. 내 지금 마음 상태가 이렇다. 내가 너무 괴롭다. 마음이 괴롭고 죽게 되었으니라고 예수님의 심정을 나누신 다음에 깨어 있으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고 예수님이 변화상에도 올라, 올라갈 때 같이 데리고 가셨고 예수님 가장 최측근 아닙니까? 그 세 사람이 지금 잠에 빠져 무기력하게 있으니 아, 얼마나 좀 답답한 상황입니까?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제자가 또 많은 것도 아니었어요. 기도하시고 딱 뽑은 이 세상에 딱 열두 명 있는 제자이지 않았습니까? 그 열두 명 중에 또 리더 그룹 세 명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는, 예수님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하고 기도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던 거예요. 하정환 목사님이 쓰신 절대 한 시간 기도라는 책을 보면 제자들이 이렇게 평가하는데 제가 좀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기도는 처절하셨다. 누가복음은 그분이 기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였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처절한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도 함께할 수 없었다. 그들은 분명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있었지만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다. 말씀을 인용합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제자들의 영성은 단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는 것이었다. 이후에 제자들의 반역과 배신은 그들의 영성의 깊이를 말하는 것이었다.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제자 훈련을 받았지만 놀랍게도 무기력했다. 제가 사실 말씀과 기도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라는 간절한 바람과 말씀을 전한 다음에 첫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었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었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은 우리가 한 주 한 주 살펴보면 아, 우리의 기도의 깊이가 더욱더 깊어지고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내 기도의 시간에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뭐 이후에 시간이 허락된다면 나눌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제가 이 본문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물었고 주기도문 배운 사람들이거든요. 이, 이 세 분의 베드로, 요한, 야고보께서 주기도문 배우신 분들입니다. 네, 예수님께 기도 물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기도문 배웠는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조금도 적용되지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뭘까? 아, 주기도문을 한 절 한 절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짚어주시는 게 있겠다 해서 이 본문을 먼저 다룬 것입니다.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예수님의 모습과는 상반되는 그냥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이러한 생각도 들지만, 여러분, 이거 사실 우리도 종종 하는 말이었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마음은 원이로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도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같이 깨어 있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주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대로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걸 아셨습니다. 우리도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묵상과 기도가 나의 생활의 중심에 자리 잡아야 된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어, 지난주와 또 그 지난주 말씀을 나누면서 간절한 바람이 싹이 트고 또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서 아, 지난 이 주 전과는 정말 획기적으로 다른, 지난 이 주 전에 나의 삶으로는 전혀 생각해 볼 수 없었던 기도 생활의 놀라운 변화와 말씀 묵상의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성도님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기도의 중요성을 몰라서가 아니라 마음으로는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있고 마음으로는 우리도 한번 예수님 뵙기 전에 이 인생의 마지막 불꽃을 주님 닮은 데 태워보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지만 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그 지난주에도 말씀과 기도를 강조했지만 말씀 묵상에 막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기도 습관에 갑자기 나의 은밀한 하나님과 만나는 골방이 생기고 그 골방 안에서 눈물로 뒤범벅되고 무릎이 닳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달리고 그곳에서 주님과 심정이 통하는 그러한 기도 습관의 생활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건 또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제 기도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도구라고 해서 이제 기도해야지, 또 기도의 중요성을 듣고 깨닫게 되고 아 정말 기도해야지 하고 다짐하고 이제 딱 작정하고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고 기도를 오 분, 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충분히 기도를 이어가기가 여전히 어려운 성도님들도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할 때, 제자 훈련을 하기 전에 이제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갈망이 있는가, 또 이 지원자의 상황은 일 년 동안 집중해서 훈련을 받기에 적절한 좀 상황인가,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하셨지, 말씀 묵상은 어떻게 하셨지, 이러한 부분을 같이 대화를 나눕니다.
어린 자녀를 양육하는 분도 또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이 어렵지만 이렇게 지원했다는 것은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간절한 바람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열망이 있어서 지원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훈련, 훈련에 시작하면 가장 많이 훈련이 필요하고 애를 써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기도 시간을 삼십 분으로 늘리는 게 그렇게 어려워들 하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 그러면 삼십 분을 목표로 두지 말고 하루 이십 분 목표로 둡시다. 그래서 알람도 맞추고 여러 가지 애를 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전에는 나와 우리 가족들 몇 가지 기도 제목 했다면 이제 세계 선교합니다. 네, 어, 세계 선교해야 한 바퀴 돌아야 조금 시간 지나가고, 예전에 기도 부탁했던 개똥이 엄마, 뭐 누구 엄마 다 동원합니다 이제. 그래서 한참 기도하고 딱 실눈을 떴는데 십 분 지난 거예요. 알람이 울리지 않아요. 알람 울릴 때까지 또 긁어 모읍니다. 친척, 네, 우리 뭐 이전 다락방, 더 이전 다락방, 더 이전 다락방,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했다가 이제 부교역자들 <laughs> 이름 다 부르면서 겨우겨우 이십 분 채웁니다. 그렇게 일 년 훈련합니다. 일 년 훈련하면 조금 궤도에 오릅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면 매일 삼십 분 이상 기도하는 것 이제 하게 됩니다. 이렇게 훈련이 필요한 것은 왜 그럴까요? 마음 원이로되 이게 굉장한 훈련과 애씀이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어, 저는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 기도를 선물해주고 싶다는 마음의 소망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제가 뭐 무엇을 여러분께 좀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기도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한 분 한 분 여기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십 분으로, 이십 분으로, 삼십 분으로, 그래서 매일 한 시간씩 행복하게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하는 성도님으로 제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이 시간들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기도의 중요성 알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좀 형식적인 것 같고, 뭐 기도의 뭐 내용도 늘, 늘 똑같고 별거 없는 것 같고, 별로 막 이렇게 막 누구는 기도하면 막 하나님과 교제의 기쁨을 누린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중얼중얼 거리는 것 같고, 이러한 고민 있으신 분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걸 도와드릴 겁니다. 말씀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들, 하나님께서 저를 기도하지 않았던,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았던 저를 어떻게 어, 훈련시키시고 빚으셔서 이제는 여러분들 앞에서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나눌 수 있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우셨는지 그 얘기를 나누면서, 그래서 앞으로 이 학기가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 올랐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요, 달라졌습니다.
땀이 핏방울이 되어 땅에 떨어질 때까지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주기도문을 직접 예수님께 배웠고 기도의 응답과 기적을 직접적으로 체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놀랍게 변화되는 이야기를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거 누가 한 이야기일까요? 베드로가 했습니다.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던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그를 빚으시고 훈련시키시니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내가 정신을 먼저 차렸어요. 정신 차린 거죠 이제. 그때 정신 못 차렸던 베드로가 이제 정신 차리고 이, 이 교훈을 성경에 기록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다니까요, 여러분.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처음부터 기도의 용사고 거인이고 사람이었으면 아 이거 베드로니까 했겠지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니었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잤던 베드로입니다. 야고보는요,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 했고 마음은 원이지만 행동이 못 따라줬던 야고보 아니었습니까? 행동이 못 따라주니까 아 기도 중요하지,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 배웠지, 기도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보고 지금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 그런데 행동이 안 따라와줬잖아요. 그런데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따라오지 않아서 그동안 괴로웠던 야고보가 이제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 담대하게 이 말씀을 기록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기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한은요, 요한일서 일 장 삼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과 사귄다는 게 뭘까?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무엇일까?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요한이 비로소 기도의 사람이 되고 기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사귐을 누리고 그 친밀한 사귐이 없었으면 기록할 수 없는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사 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기도하지 못했던 야곱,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을 터치하시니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기도하지 않고는 누릴 수 없는 기쁨과 기도하지 않고서는 결코 경험할 수 있는 예수님과의 그분과의 친밀한 사귐을 오늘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너무나 큰 용기와 또 소망과 기쁨을 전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을 그래서 기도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은 질문으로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했지만 우리가 몇 주에 걸쳐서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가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의 기도 생활을, 우리의 삶의 습관을 다루어 주시고 또 빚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요 시간들이 마치고 나면 아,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기도를 시작했고 행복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릴 줄 믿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엄청 기대되시죠? 네, 네, 개봉 박두. 네, 저도 이 다음 어, 금요일은 어, 열린 다음 휴회네요. 아이고 아쉬워라. <laughs> 이 주 동안 또 이 주 동안 아, 하나님 이러한 꿈을 주셨는데 우리 어, 예수님 기도하는 요 조금 떨어진 곳에서 기도하지 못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기도의 삶으로 변화된 것을 우리 앞에 이렇게 펼쳐주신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어, 기도에 대한 꿈과 소망을 부어주시는 시간이 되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주 뒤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리고 말씀 나눌 때에는 이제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행복하게 기도를 시작할 수 있지? 그러면서 기도의 방법도 나누고 기도의 내용도 나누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지? 어떻게 나의 기도가 풍성해질 수 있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을지 아주 실제적인 기도에 대해서 앞으로 몇 주 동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제 마음을 준비시켜 주십시오. 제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깊이와 지경이 넓어지고 깊어지길 원합니다라는 소망으로 또 이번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 열린 다락방 통해서 또 이 어, 정말 그 헐몬산에 그 이슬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그 고백이 넘쳐나는 또 그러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